사순절 서른두 번째 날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중심 구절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백칠십육 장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오늘 말씀은 다시 오실 것을 선포하신 예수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로마에 의하여 예루살렘이 함락될 것이며 환난이 올 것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듣기도 싫고 상상하기도 싫었겠죠. 이스라엘인들의 신앙의 중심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그 성 예루살렘이 멸망한다는 것은 쉽게 받아들일 수 없는 일입니다. 더 나아가 주님은 장차 예루살렘이 당할 비참한 운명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연약하고 힘이 없는 여인들이 당할 곤경과 수많은 유대인들에 대한 학살, 그리고 포로가 되어 열방 가운데 흩어지는 이스라엘 백성과 오랜 세월 동안 거룩하신 이 거룩한 성이 이방인들에게 짓밟힐 것을 상세히 말씀하십니다. 기분도 나쁘고 듣기도 싫은 것이죠. 상상하기조차 싫은 것이요. 현재의 연약함을 생각할 때에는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장차 있을 환난이 우리를 낙심하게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모든 것을 아신다고 할 때 큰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일과 일어난 일을 주님은 모두 알고 계십니다. 우리는 모르는 것 같지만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것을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심판하기 위하여 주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실 때에는 지금보다 훨씬 더 두려움이 가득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다시 오심은 처음처럼 조용하고 초라한 형태가 아니라 모든 일들이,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는 가운데 구름을 타고 능력과 영광 가운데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에는 달도 빛을 내지 않고 별들도 떨어지고 바다와 파도도 사납게 날뛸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현상에 무서워하지 말고 또 이런 현상 앞에서 떨지 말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무서워하지 않고 떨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며 사는 우리는 재림의 징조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까지 우리를 살리신 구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재림의 징조를 미리 알려주시는 이유를 알고 이 땅의 모든 것의 끝이 있고 심판의 때가 있음을 기억하며 계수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떳떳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은 두려움의 날이 아니라 소망의 날이요 영광의 날로 맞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마라나타 이렇게 고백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주님이 지금 다시 오실 때 나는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두려워 떨고 있을까요? 언제 어느 때 주님이 오셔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내가 준비해야 할 신앙의 모습은 무엇인지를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